다시 왔어, 냥아? 너 배부르잖아. 계속 거기 있을 거니? 잠깐만, 나 핸드폰 거치대를. 아. 냥, 냥, <clears throat> 냥. 저거 먹어. 야, 내 비상식량 너 준 거잖아. 너 저거, 아, 너 저거 안 먹으면 너 진짜, 와, 와, 너 진짜 그럼, 와, 나 진짜, 어, 어우, 좀 그럴 것 같아. 약간 좀 빈정상할 것 같아. 냥아, 너 만약에 저거 안 먹으면 내가 요거 회 한 점 줘볼게. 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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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 야, 너 스팸, 와, 치사하다. 야, 배불러서 스팸 안 먹더니 회는 먹네. 역시 고양이는 생선인가. 에휴. 근데 더 안 줄 거야. 아, 그래, 그렇지. 그거 네 거야. 네 거, 네 거, 네 거, 네 거. 야, 네 거라고. 너 여기 둥지 틀 거면 확실히 해. 아침까지 있어. 아침에 생선 잡아서 줄게. 어때? 콜? 너 꼬리도 길다. 꼬리가 <laughs> 아빠 앞에까지 오는구나. 우리 양이는 그것도 오지도 않는데. 아이고, 야, 너 여기서 갑자기 식빵 구우면 어떡해? 귀여워. 냥. <laughs> 눈 깜빡깜빡 되는 거 봐. 아우, 털 폭실폭실. 음, 너는 밖에 있어서 털이 더 많은 거 같구나. 냥아. 아휴.
넌 근데 계속 그러고 있는 이유가 뭐야? 먹을 것도 다 먹었잖아. 응? 내 텐트였으면은 들어오기 수가 어 들어올 수가 있었지. 근데 차박은 안 돼. 아, 차박은 네가 어 그렇지, 나가기 어렵구나. 음, 차박은 네가 나가기 어려워. 양아, 너 완전 졸리. 아우, 배 그래, 배부르고 어, 배부른 게 짱이야. 배부르니까 아주 그냥 졸립지. 너 어차피 배부르니까 내일 아침에 내가 눈 떠서 저 스팸을 보겠어. 있는지 없는지, 네가 먹고 갔는지 안 갔는지, 아니면 누군가가 먹고 갔는지 모르겠지만, 음, 아, 암튼 아침에 저 스팸을 보겠어. 너 이제 그만 찍을 거야. 거기 계속 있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. 안녕.